아이고, 또 뭔 신청이래. 1차 받았으니까 2차는 저절로 올 줄 알았는데 요즘은 다 스마트폰으로 하라고 하니 우리 같은 사람은 어쩌라고. 사기꾼들도 많다는데 이런 거 함부로 건드렸다가 괜히 문제 생기는 건 아닐까?
안녕하세요. 저는 35년간 주민센터에서 일하다가 지난해 퇴직한 박민식입니다. 방금 들으신 얘기들, 어제 우리 아파트 어르신 모임에서 벌어진 일이에요. 할머님들이 모여 앉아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니까 제 속이 답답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분들 10명 중 8명은 이 차를 놓칠 수도 있거든요. 정말 아찔했어요. 김순자 할머니가 박 선생, 나 1차 때 15만 원 받았는데 2차는 언제 들어와? 이러시는 거예요. 제가 할머니, 2차는 9월 22일부터 새로 신청하셔야 해요 했더니 뭐라고? 또 신청해야 해? 하시면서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더 웃긴 건 옆에 앉아 계신 박영희 할머니예요. 나는 1차 때 많이 받아서 이번엔 안 될 거야 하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차상위 계층이어서 30만 원 받으셨다는 거예요. 본인은 부자인 줄 아신 거죠. 제가 웃으면서 할머니, 그게 아니에요. 할머니는 오히려 더 받을 자격이 있으세요 했더니 정말 하시면서 눈이 동그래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2차 소비 쿠폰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다 알려드릴게요. 미리 알아두시면 9월 22일부터 바로 신청하실 수 있어요. 먼저 1차와 2차가 왜 이렇게 다른지부터 말씀드릴게요. 1차는 쉬웠어요. 모든 국민이 받을 수 있었거든요. 지금도 9월 12일까지 신청받고 있어요. 우리 아파트 101동부터 105동까지 거의 다 받으셨어요. 그런데 2차는 달라요. 소득 상위 10%는 못 받고 나머지 90%만 받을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건강보험료가 얼마나 나와야 상위 10%인지예요. 정부에서 건강보험 지역가입자와 직장가입자 간의 형평성을 확보하기 위해 대상자 선정 기준을 마련해 9월 중에 발표할 예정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대략적인 기준은 있어요. 직장가입자 4인 가족 기준으로 월 건강보험료 29만 원, 지역가입자는 36만 원 정도가 경계선이에요. 우리 아파트 단지 내 할머님들이 나는 얼마나 내는데 하시면서 서로 비교해 보시더라고요. 김순자 할머니는 남편분과 연금 받으시면서 한 달에 18만 원 내세요. 완전 안전해요. 박영희 할머니는 23만 원 내시는데 걱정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것도 안전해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연금 받는 사람들은 거의 다 해당될 거예요. 이제 2차 신청 일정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2차는 2025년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금까지 신청받아요. 딱 한 달하고 10일밖에 없어요. 1차는 두 달이었는데 이번엔 훨씬 짧아요. 지금은 아직 2차 신청을 못 해요. 9월 22일까지 기다리셔야 해요. 그런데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신청 방법을 미리 알아두시는 거죠. 첫 번째는 온라인이에요. 스마트폰 쓸 줄 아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제일 편해요. KB국민카드, NH농협카드, 롯데카드, 삼성카드, 신한카드, 우리카드, 하나카드, 현대카드, BC카드 앱에서 할 수 있어요. 우리 옆집 며느리가 시어머니 1차 도와드리는 걸 봤는데 KB국민카드 앱을 깔더라고요. 들어가니까 민생회복 소비쿠폰이라고 큼지막하게 써 있어요. 본인 인증하고 신청하니까 5분 만에 끝나더라고요. 신청 다음 날 지원금이 충전되고 문자로 통보받아요. K뱅크, 카카오뱅크, 토스, 카카오페이 간편결제, 네이버페이 간편결제에서도 할 수 있어요. 24시간 언제든지 가능해요. 두 번째는 은행 가는 거예요. KB국민은행, 신한은행, NH농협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IBK기업은행, SC제일은행, 수협은행, 새마을금고, 우체국예금, 부산은행, 광주은행, 전북은행, 경남은행, 제주은행, 전국저축은행 및 농협, 축협, 신협에서 신청할 수 있어요. 우리 동네 마트 사장님이 1차 때 이렇게 하셨어요. 국민은행에 가서 소비쿠폰 신청하러 왔습니다 하니까 직원분이 친절하게 다 해주시더라고요. 가져갈 건 신분증이랑 본인 명의 카드만 있으면 돼요. 가족카드나 법인카드는 안 되고 반드시 본인 카드여야 해요. 은행 운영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예요. 세 번째는 주민센터 가는 거예요. 주민센터에서는 선불카드를 오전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신청받아요. 우리 아파트 할아버지가 나는 카드 쓰기 어려워서 다른 방법 없나 하시더라고요. 주민센터 가시면 선불카드로 줘요. 신분증만 가져가시면 돼요. 직원분이 신청서 다 작성해 주시고 가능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줘요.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거동이 불편하여 주민센터를 방문할 수 없는 경우에는 해당 자치단체에 찾아가는 신청을 전화로 요청할 수 있어요. 단, 다른 가구원이 있는 경우에는 대리 신청이 가능하므로 찾아가는 신청 요청이 제한될 수 있어요. 우리 아파트 1층에 계신 할아버지가 중풍으로 거동이 어려우셔서 이 서비스를 이용하셨어요. 주민센터에 전화하니까 직원분이 집까지 와서 신청서 작성해주고 나중에 상품권도 가져다 주시더라고요. 이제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2차는 기본이 10만 원이에요. 1차처럼 소득별로 다르게 주지 않아요. 상위 10% 빼고는 다 똑같이 10만 원이에요. 그런데 사는 곳에 따라 더 받을 수 있어요. 비수도권 지역 서울, 인천, 경기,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제외는 3만 원. 추가 지원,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은 1인당 5만 원 추가 지원받아요. 우리 아파트에 양평에서 오신 할머니니 계세요. 비수도권이니까 3만 원 더 받아서 13만 원이에요. 제 고향이 전남 순천인데 농촌 지역이라 5만 원이 더 붙어서 15만 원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 추가 금액은 따로 신청할 필요 없어요. 주민등록 주소지를 보고 자동으로 계산해서 줘요. 어디서 쓸 수 있는지도 중요하죠. 연 매출 30억 이하 가맹점에서 이용할 수 있어요. 대표 업종은 전통시장, 동네마트, 음식점, 미용실 등이에요. 대형마트, 기업형 슈퍼마켓, 백화점, 면세점, 대형 외국계 매장, 대형 전자제품 매장, 온라인 전자상거래, 유흥사행업종, 환금성 업종, 보험료 납부 등은 안 돼요. 배달앱으로 주문하더라도 가맹점 자체 단말기를 사용하여 대면 결제 만나서 결제하는 경우는 사용 가능해요. 사용기한은 2025년 11월 30일까지 사용해야 하며 미사용 금액은 환불되지 않고 소멸돼요. 받으시면 아끼지 마시고 바로바로 쓰세요. 기한 지나면 다 사라져요. 사기 얘기도 중요해요. 정부나 카드회사, 지역화폐사는 민생회복, 소비쿠폰과 관련해서 URL이나 링크가 포함된 문자는 일절 발송하지 않아요. 그런 문자 오면 바로 삭제하세요. 의심 문자를 받았거나 악성 앱 감염이 의심되는 경우 24시간 무료로 운영하는 한국인터넷진흥원 118 상담센터 118에서 상담받을 수 있어요. 외국인분들도 일부 받을 수 있어요. 외국인이, 내국인이 1인 이상 포함된 주민등록표에 등재되어 있고 국민과 동일한 건강보험 가입자, 피부양자, 의료급여 수급자인 경우나 외국인만으로 구성된 가구라도 영주권자 F-5 결혼이민자 F-6 또는 난민인정자 F2에 사가 건강보험 가입자, 피부양자, 의료급여 수급자인 경우 받을 수 있어요. 국외에 체류 중이던 국민이 6월 18일부터 9월 12일 사이에 귀국했다면 출입국 사실 확인 및 이의 신청을 거쳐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지급받을 수 있어요. 정리해드릴게요. 2차 소비 쿠폰은 1차와 완전히 달라요. 소득 상위 10%는 못 받고 나머지 90%만 받을 수 있어요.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신청받아요. 지금은 아직 못하고 9월 22일까지 기다리셔야 해요. 신청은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스마트폰으로 카드사 앱에서 하거나 은행 가서 하거나 주민센터 가서 선불카드로 받으세요. 거동 불편하시면 찾아가는 서비스도 있어요. 기본 10만 원에 비수도권은 3만 원, 농촌은 5만 원 더 받아요. 11월 30일까지 써야 하고 동네 가게에서는 거의 다 쓸 수 있어요. 사기 문자 조심하시고 링크 있는 문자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9월 22일 되면 바로 신청하실 수 있게 미리 준비해 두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해주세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본인 경험담 남겨주시면 제가 다른 분들께도 도움될 수 있게 답변 드릴게요. 공유 버튼도 눌러서 주변 어르신들께 알려주세요. 우리끼리 도우면서 이런 혜택 하나도 놓치지 말고 다 챙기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